안녕하세요. 압구정 부동산 중개법인 압구정 프로입니다. 지난 육이칠 부동산 대책 발표 이후 압구정동 재건축 아파트 매매 시장은 조용하고 평온한 분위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규제 후 재건축 삼 구역 구현대 삼 차 삼십삼 평형에서 이루어진 한 건의 약정 거래만 있을 뿐 그 외의 거래는 없는 것으로 파악됩니다. 아무래도 압구정을 매수하는 매수층이 강남 삼 구를 포함한 서울 및 다른 지역의 부동산을 매도하고 확보한 현금에 더해 레버리지를 활용하여 나머지 매수 금액을 충당하는 편인데, 이번 규제로 인해 대출 상한이 육억 원으로 제한될 뿐만 아니라 현재 소유한 지역의 부동산 매매 시장도 덩달아 위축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와중에 일부 언론사에서 대출 규제 후 신고가 행진 같은 제목을 달고 기사 내용 마지막에 짤막히 토지거래 허가 지역이라 규제 이전에 약정된 물건일 수 있다 라고 기사를 올리고 있는데, 딱히 틀린 말은 아니지만 기사로 인해 규제 이후에 체결된 신고가 계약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꽤 있는 걸 보니 이런 어그로성 기사에 속아서 착각하시지 않길 바랍니다. 압구정은 현재 마지막 거래 가격보다 낮은 가격의 매물들이 속속 시장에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당분간 호가가 계속 내려갈지 어느 순간 다시 매수세가 살아나며 저점 지지 후 반등 시나리오를 보여줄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압구정동 아파트 매도 타이밍이나 시세가 궁금하시거나 급매를 기다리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언제든지 압구정 부동산 중개법인 압구정 프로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